미국 투자이민 11월 소식 전달드립니다. 첫 소식은 회계연도 2022년 미국 투자이민 비자 발급 현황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25일 미국 비자를 관할하는 NVC에서는 미국 회계연도 마지막 월인 9월 미국 비자 발급 현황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매월 정기적으로 발표되는 미국 비자 보고서로 투자이민 비자를 포함한 전체 미국 비자 발행 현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회계연도 2022년 마지막 월인 이번 9월에 발행한 비자 보고서를 통해 한 해의 전체 비자 발급 통계를 알 수 있습니다. 2022년 9월 전세계 미국 투자이민 비자는 총 2,558개가 발행되었으며 그중 대한민국에서는 33개의 투자이민 비자가 발행되었습니다. 이는 전월 103개의 비자 발행수보다 70개가 줄어든 수치입니다. 주요 국가의 비자 발행수를 살펴보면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에서 전월 대비 비자 발행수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9월 발행된 전체 2,558개의 비자 중 중국에서 2,312개의 비자가 발행되었으며 이는 전체 비자 발행수의 90.4%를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수의 중국인 투자이민 신청자가 집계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처럼 중국에서만 많은 수의 비자 발급이 이루어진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회계연도 2022년 전 세계에서 국가별 투자이민 비자 발급 가능 수량이 1,399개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이번 9월 한 달 동안 발급된 중국 비자의 수는 이해하기 힘든 만큼 많은 수가 발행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두고 NVC나 미국 이민국에서는 아무런 발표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 이유를 기존 통계 보고서를 통해 유추해 볼 수는 있습니다. 회계연도 2022년은 그동안 COVID-19 팬데믹과 미국 투자이민 간접투자 프로그램의 종료로 수속이 매우 제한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매년 비자 발행 가능 수는 한 해 모두 처리하지 못하고 다음 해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비자 발행 가능 수량이 최대치인 시점이 회계연도 2022년입니다. 회계연도 2023년에는 전년보다 훨씬 줄어든 수량으로 배정될 것임을 지난 미국 이민국에서 주최한 간담회에서 언급되었습니다. 이처럼 투자이민 비자 발급 가능 수량이 최대치인 회계연도 2022년의 NVC는 기존 오랫동안 적체되어 왔던 중국에서의 비자를 처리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앞서 2022년 3월에 미 이민국에서 발표했던 미국 이민 주요 서식들의 수속 단계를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는 New Cycle Time Goals의 목표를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단계로 여겼을 것입니다. 회계연도 2022년 투자이민 비자 발급 현황을 보면 전년도와 비교하여 약 2.5배인 6,755개의 비자가 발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계연도 2023년에는 이보다 더욱 많은 수량이 발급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기존 투자이민 수속 기간 또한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미국 투자이민 영주권 문호 및 평균 수속기간 소식입니다.
영주권 문호는 전월과 비교하여 변동 없이 일치한 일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이민 신청자가 대거 집중된 중국과 인도에서는 각각 2015년 3월 22일, 2019년 11월 8일로 투자이민 비자 우선 발급 일자가 제한되었으며 다른 국가에서는 오픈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투자이민 평균 수속기간 또한 전월과 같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투자이민 청원서 I-526의 중국 평균 수속기간은 80개월, 중국 외 국가에서는 52.5개월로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구 영주권 전환을 위해 필요한 서식인 조건해지 청원 I-829 역시 57개월로 전월과 일치한 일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모스이민 컨설팅에서 매월 정기적으로 발행하고 있는 미국 이민 소식지 월간모스가 100회를 맞아 미국 투자이민 신규 고객 대상 미주 비즈니스 왕복 항공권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2014년 처음 발행되었던 월간모스를 시작으로 이번 2022년 11월 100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월간모스는 한 달간의 미국 투자이민 소식과 함께 이민 통계와 미국 정착을 위한 정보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이민 소식지입니다. 신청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매월 초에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월간모스 신청을 위한 URL은 영상 정보란에 별도 기입해두겠습니다. 아울러 이벤트 소식 또한 URL을 영상 정보란에 별도 기입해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